왜 이렇게 좋아? 되게 좋은데? 어.
아빠 와요, 같이 놀아요.
아니야.
나연아.
우와. 우와, 어마어마한데.
아, 여기 여기 쌀국을 줘.
양식 씨랑.
와, 브이로그 한번 해줘.
빨리 빨리 여기를 보세요, 오빠. 야이씨, 뚜껑을 안 닫아.
아우 야. 아우. 아우 지랄하고 있네. 저 앞접시 큰 거 좀 없어요?
앞접시 큰 거 일회용이요?
일회용으로?
일회, 일회용 사다 놨는데. 일회용 찾아야 돼요.
이래. 뜨거운 데서 고기 굽게.
다 구우면 가서 먹으면 돼?
어.
그래?
아니, 아니.
아빠!
아, 제가 안에
엄마, 다 냄새나.
어, 저거 고기 굽느라 그래.
아, 정말 왜 그래? 아니, 하지 말라고. 뭐야, 빠뜨리자.
어, 왜 그래?
바람이 딱 이거 뭐냐 이렇게 불면 죽겠구만.
영신아, 고기 맛있게 거줄게. 네.
남자는 보지.
그런 말 또 어디서 배웠어?
나연아, 남자는 보야. 남자는 보를 보, 보처럼 다 감싸줄 수 있어야지. 멍청하게 때리기만 하면 안 돼요.
아, 주먹이에요. 남자는 주먹.
맞아, 정장?
네, 둘이.
얘 먹잖아.
가위바위보 하세요, 이제 말한 거. 얼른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은경아, 우리 지내고 있어?
야, 이 새끼야! 지금 네 딸내미가 나보고 가인해라고 그랬는데.
내가 가인해라고 지내고 있어? 둘이.
얘 먹잖아.
남자는 주먹이라며.
내가 가인해라고 했어, 나한테.
뭐 하는 거야, 너?
야, 은미 좀 데리고 좀 줄래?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와요? 예?
남자는 주먹.
영수가 네가 옆으로 좀 더 와. 뜨거워? 엄마 물 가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줘.
걔네가 먹었어. 잘 먹네.
야, 니치 하나 한번 줘봐. 타이틀 구일칠? 어? 내 거랑 똑같네.
나도 한번 쳐봐.
야, 상품.
아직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 얘가 또 말을 해야 치는구나.
여기서 던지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이건 그냥 타이밍이야.
이렇게 못 쳐?
어, 못 쳐. 에이씨. 네, 한 번 더. 내가 술도 갖고 왔어. 자, 안주도 먹어. 안주도 갖고 왔어. 다. 고민하고 고생했어. 삼촌한테 감사하다고 그래. 니네 그 삼촌이 고기 다 건진 거야.
괜찮지?
너무 시죠? 그래도 별로야? 어, 난 괜찮은데?
그래도 술이 세요?
아, 맛있었지?
네.
왜? 맛있었지, 민지야? 응.
너 밥 먹지. 민지는 밥 먹어. 나 먹어.
아, 이거 조금씩만 퍼주면 돼.
밥 먹어?
민지 수저 필요해?
우리 김에다 먹을래? 고기에다 먹을래? 김에다 먹을래? 고기에다 먹을래? 감사합니다.
나도, 나도 국물 먹고 싶어. 나도. 그래서 부대찌개 먹고 싶어. 해장하게.
우리의 치료의
치료의 영광을 위하여 회장님 말씀하십니다.
자, 올해도 변함없이 또 다 모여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네요.
아.
자, 치료를 위하여!
위하여!
내년에도 건강하게 다시 보자고.
내, 내년이 또 그, 저 기대된다, 야.
좋아요,
아이고, 저거 진짜 맛있겠네.
야, 너 오래간만에 먹은 거요? 아니면
내일 입, 저 퇴실이 열두 시까지야. 저, 저 위쪽 방들은, 여기랑 위쪽 방은 다 열한 시에 아예 빼줘야 되고, 여기 하나만 열두 시까지야. 그러니까 여기서 점심까지 해결하고, 일찍 가실 분들은 가시고. 갑시다.
네.
한 해 한 해 딱 지나가면서 보면, 이게 우리들은 딱 그냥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애들이 크네, 애들이.
계곡 있으면 딱 좋은데. 계곡이?
애들이 변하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제 안 따라, 안 따라올 때가 올 거 아니야. 영선이도 그렇고, 아니면 다른 애들도 그렇고.
저번에
아니, 마음은 항상 그대로인 것 같아. 아, 그거 만지지 말라고!
아, 나 지금 얼굴 잘 나오고 있는데.
아, 그 영선이가 계속 조심히 꺼내, 조심히 만져라고 계속 얘기했는데, 그, 그것도 있는데, 그거
아, 나 지금 각도 되게 좋았는데.
자, 저정 씨가 한마디 한답니다.
야.
앞으로 변치 않는 이 우정을 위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건강을 위하여.
아유, 서영 씨가 제일 고생을 많이 해요.
아니요.
여기서.
박수 한번 쳐줘. 박수 한번 쳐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서영 씨가 제일 내가 진짜 너무 고마워. 내가
아, 태훈이가 노래방 쏜대잖아 밖에.
나, 나, 아가씨가 부른다.
뭐 불러?
넌 옆방 가서 놀아.
뭔 소리야.
아니, 아가씨 불러서 옆방에서 둘이 놀으라고.
아, 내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 번호를 못 눌러요. 그래서 도우미가 필요해요. 오해는, 오해는 하지 마요.
먹고 싶어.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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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양이?
고양이 아까부터 있었어요.
야, 칼, 칼 없네?
아니, 무슨.
아, 내가 깜짝 놀랐어.
야, 너 평소에 고양이도 못 봐?
깊이 좀 뿌려주세요.
맛있는 살인가 봐. 꽃등심 아니야? 모기계 꽃등심.
우리 오빠는 중성지방이 높아서 그런가 안 물어.
그래서 시월달은 언제 어디서 한다고?
정인의 마당.
우리 하우스지.
정인의 마당?
정인의 마당에 산다니까. 정인의.
성민 씨 허락한 거예요?
제수씨 콜?
뭘 콜이요.
테이블만 좀 해줘.
그때까지 살면 해드릴게요.
아니, 뭐, 아니, 뭐.
바짝 바짝 바짝!
인생이야!
인생이야!
없다 해도
없다 해도
사랑하는 그대 함께하는
함께하는
너와 나의 청춘을
너와 나의 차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야. 이 바람 불면 붙잡고
어, 정신 차렸어, 자기야. 어? 어허, 구십오 점, 구십오 점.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한 모습으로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다 가지고 오셨어요.
아, 아, 오.
그럴 수가 너무 많은데 하얀 종이가 너무 작아서 아빠 얼굴 그리다 보니 잠에 들고 말았어요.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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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뭐야?
예!
일 등이야.
너무 새로. 이게 라온이 리메이크한 거야?
떨어지는 눈물 참을 수가 없다고.
우리 너무 초반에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아, 우리가 이제 문을 열어줘도 하는 거야. 어떻게 손 손 불안 한번 해줘? 에이.
그대 돌아서서 외면하고 있지만 그는 눈물을
아저씨, 술 한잔 먹고 좀 깨파 좀 부려봐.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지금부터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엔딩에 키스신 있다 참고하시죠. Oh yeah. 연예인이 되어요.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마음으로. 아, 너 때문에 그래. 네가 자꾸만 이러고 막 저러고 해가지고.
노래방
어, 내가 할
에?
태훈 사 등.
내가 왜 사등이요? 내가 왜 사등이요? 나 한번 더 불러야 되는데.
공동 삼 등.
황정시 호진. 이 등 나윤이. 일 등 황상선. 상품 수여를 하겠습니다. 일 등. 공동 삼 등. 나눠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세요. 보물찾기 설명 들으세요.
우리 여기에 보물이 숨겨져 있어요. 그 보물이 숨겨져 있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 건물 안에, 이 건물 밖에 이렇게 테두리 보이죠?
네.
소나무들 거기까지.
그렇죠. 소나무에도 있다는 얘기예요.
소나무들 거기까지. 소나무 밑에는 없어요. 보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이거 하나씩 찾아오면은 바꿔드릴게요.
바꿔드리겠습니다. 등수에 맞춰서.
자, 출발! 제가 숨겨놓은 데가 여기가 저기 있는 거예요.
어디요? 아.
상품 하나씩 다 찾았어요. 상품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등.
칠 번,
우와,
팔 번, 구 번.
우와, 럭키 세븐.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리움.
처럼 남아주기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그림처럼 남아주기를.